예!
<laughs> 안녕하세요. 어, 대만아저입니다. 오늘은 축하할 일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어, 찍게 됐습니다. 대, 대만에 와서 이제 어, 저희가 이렇게 뭐라고 얘기해야 돼? <laughs> 어, 제 새 가족이 <laughs> 대만에 와서 새 가족이 태어났어요.
저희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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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다고?
그래서 와이프가 구 개월 거의 이제 십 개월 가까이 임신을 해서 어, 대만에서 가족이, 새 가족이 탄생을 했습니다. 닉네임은 꼬부기입니다. 꼬부기. 왜 꼬부기인지는 이제 차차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꼬부기가 태어났고요. 그,
오빠가 얘기하고 있는데 꼬부기가 오빠 아, 가만히 <laughs> 엄청 뜨고 있어.
어, 지금도 눈 뜬 거 여기 보여. 저희는 지금 산후조리원에 있고요. 어, 중국어로 치면 月子中心이고 한국, 한국어로는 산후조리원에 저희가 지금 있고, 밖에 안 나간 지는 꽤 오래, 꽤 됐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삼 주?
그래서 새 가족이 태어났습니다. 후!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합니다. 근데 이게 그 예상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제가 드는 마음은 그런 마음이,
안 힘들어?
힘든 거는 사실 그렇게 많이 없고, 사실 어, 확실히 그 아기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다른 거는, 아기가 있을 때는 잠을 좀 덜, 잠을 덜 자는 건 아닌데 잠을 예, 이렇게 길게 못 자는 거죠. 깬다. 중간에 깨어야, 깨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것뿐 말고는 크게 육체적으로는 아직은 어, 힘든 건 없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산후조리원에 있으니까 더 그런 것도 있을 거고, 그렇죠? 근데 그런 생각은 아까 전에 좀 했었는데, 이게 그 와이프랑 저랑 둘이서 아기를 키우잖아요. 이제 둘이서 키우는데, 만약에 혼자서 키우거나 아니면 누군가가 자기가 학, 그러니까 누군가가 그 책임을 떠맡 이렇게 넘기거나 이러고 서로 미루고 이러면은 서로가 힘들어질 텐데, 그러게 아니라 서로 도와주려고 노력하고, 사실은 와이프가 이제 다 아기를 다 키우고 있는데, 저는 이제 메인은 이제 와이프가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도와주는 역할, 많이 도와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마음으로 어, 하고 있는 거죠. 찾아서 좀 도와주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같이 키워서 재밌게 키워보자 이런 마음으로 지금 어, 시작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더 재미가 있고 행복한 것 같습니다. 여보 어때?
나는?
어.
나는 그냥 행복해. 그리고 오빠 너무 많이 자, 그냥 많은 일도 하고 있으니까.
그냥 난 별로 안 해. 아니 우리 애기가 <laughs>
헉소리 하잖아. <laughs> 애기 필요하는 오빠 소리.
아 그렇지.
어, 앞으로, 아트, 앞으로 유, 유튜브에서, 어, 꼬부기가 태어났고 아무래도 저희의 이제, 어, 대만 생활이 그 꼬부기 위해 위주로도 많이, 어, 변할 거라고도 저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 꼬부기와 관련된 영상도 좀 많이 올라갈 것 같고요.
알고 있어? 알아들어?
어, 하나하나 재밌게, 뭐, 재밌게 재밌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우.
그래서 오늘은 꼬부기, 꼬부기가 꼬, 꼬부기,
꼬부기.
거북이의, 그러니까 리, 리틀 거북이, 작은 거북이, 꼬부기 귀여운 느낌으로, 어, 그렇게 닉네임을, 어, 지어봤고요. 효자예요. 효자예요. 효자.
어, 근데 진짜 잘 나왔어.
진짜 효자입니다. 왜냐면 제가 그 당대중문 삼 권, 사범대 당대중문 삼 권 공부하고 있는 마지막, 마지막 그 공부하는 날짜 오월 이십육일까지 공부를, 어, 하는 거였는데, 어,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제가 그, 그 뱃속에 있을 때 얘기했, 그, 그 얘기했거든요. 꼬부기한테. 아휴, 우리 효자 아빠가 꼭, 아빠가, 어?
<laughs> 마지막 수업 잘 들을
마지막 수업까지 잘 듣고 그, 그 이후에 나오면 진짜 좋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예정일이 원래 오월 삼십일이었는데 오월 이십육일 날, 어, 마지막 시험, 마지막, 그렇지, 진통, 진통을 시작했지.
진통 시작했어. 어, 저, 조금, 조금.
그치. 그때부터 마지막 그 수업을 듣고 있는 중에 진통을 시작해서, 그래서 그 다음날, 어, 아기를 낳았습니다. 너무 고맙고, 아들한테 너무 고맙고, 아, 아들이에요, 아들. 성별은 아들입니다.
예.
그래서 아들이라서 너무 고맙고, 어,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감사하다고 꼭 말해주고 싶네요. 초보 아빠이고 여기 초보 엄마, 초보 아빠인데 빨리 열심히 배워, 배워서 재밌게 배우면서, 재밌게 배우면서 초보 아빠, 초보 엄마에서 빨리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워가자.
<laughs> 재밌어요.
<laughs>
근데 진짜 재밌어요. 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요.
나을만해?
나올 만한 것 같아. 그리고 사실 엄마가 많이 보고 싶네요. 엄마가 나를 어떻게 키웠을지를 그 전에도 이게 생각은 하잖아요, 보통 자식들이.
응, 맞아.
근데 그 이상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치.
예, 이거 하나하나가 엄-, 부모님이 이게 다 저희 낳아주신 저희들을 이렇게 케어했을 걸가 이제 제가 지금 꼬부기한테 하고 있는 거를 그 전에 삼십 년 전에, 아니, 아니, 나이 얘기하면 안 돼.
엄마 진짜.
너무 많이 갔네.
아니, 삼십 년 괜찮아. <laughs> 사실 아니잖아.
대략 한 삼십 년 전에 <laughs> 대략 한 삼십 년 전에 <laughs> 갔을, 갔을 텐데, 어, 그 전에 이런, 이렇게 부모님께서 많이 이렇게 고생을 하셨을 거라는 걸 생각, 고생은 아니, 사실,
행복하면서 바쁜 거지.
그치. 우리한테는 행복하면서 바쁜데, 뭐 누구에게도 또 고생일 수도 있고, 어째-, 어쨌든 저한테는 뭐 고생이라고 생각하진 않은데, 어쨌든 고생 많이 하셨을 거라는 그런 부분, 어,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행동력 없으니까. 정말로.
저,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 아마 꼬부기 보고 싶은 게 더, 더 크시겠죠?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우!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그지, 자고 싶어. 아, 이거 이 턱 봐.
어우.
여유, 이 각도.
첫 유튜, 첫 유튜브 출연 소감이 어떻습니까, 꼬부기님? 아들, 첫 유튜브, 이거 나중에 좀 크고 나서 이거 보면은 왜 이렇게 못, 못, 못나게 찍었다고 아빠 혼내는 거 아니겠지?
요. 요, 요, 요.
여여여, 어우, 예쁘게 나오네. 어우, 잘생겼다.
요. 오.
예, 아주 그냥.
<laughs> 갑자기 잘생긴다고?
어우, 좋다.
좋다? 좋아?
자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사실 뭐 잘생겼다고 말하기에는 제 부모님이, 제가 이제 아빠니까 잘생겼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예의상 하는 거고요. 사실 제가 봐도 뭐 잘생겼다기보다는 어, 웃기게 생겼다.
사랑스럽지.
너무 웃기게 생겨서 저를 이렇게 <laughs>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표정, 표정 진짜 많다.
잘생긴 것보다도 저를 웃기게, 저를 웃게 만드는 그런 얼굴을 <laughs> 가졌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마무리하죠. 요, 요 정도 소감 있으면 뭐 마음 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봐.
소감 많지.
예.
좀 질문해봐야 그 소감이 나올 것 같아.
아, 이게 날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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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땠어?
알 때? 그때는 엄청 릴렉스했어.
생각보다 릴렉스했어?
어.
어, 왜?
왜냐면 그때는 무통 맞고 나서 아예 안 아프잖아.
어, 음, 음,
근데 꼬부기 나오는 거 너무 기대하는 거야.
음,
그래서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 그거밖에 안 하니까.
음, 음,
그래서 원래 좀 아픈 거에 대한 좀 두려웠는데 무통 맞고 나서 아예 뭐 천국 같지.
음.
그, 어, 무통 엄청 좋아.
무통 좋아?
힘을 어떻게 써도 안 아파.
어, 그래?
응, 그 당시에.
어,
그냥 잘 쓰면 돼.
어, 그래. 우리 무통 주사는 맞고 그 다음에 자연분만으로 났지?
어, 그지? 그지?
그지?
그래서 릴렉스 하니까 힘 잘 쓰면 끝, 끝이야.
음,
뭐, 두려운 것도 없고.
괜찮았어?
어, 완전 <laughs> 날만해.
날만해? 무통의 힘이 컸다 이거지?
그지?
아, 오케이.
어, 맞아. 그런 거야.
알겠어. 그리고
그리고 오빠도 항상 내 옆에 있어, 있어가, 코로나 덕분에 오빠는 아예 모임 취소하고 내 옆에 있었잖아.
어, 그렇지. 아니, 코로나 때문에 사실 상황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 그 반, 반면으로 좋게 생각했을 때, 저희가 생각했을 때 좋게 생각하면 어, 가, 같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이 더, 상황이 더 많, 많아진 거는 그거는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응, 응.
근데 빨리 코로나는 없어져야죠.
그치. 그치.
빨리빨리.
아니면 편하게 못 나가잖아.
그치. 그거는 좀, 예, 좀 안타까운 상황이죠.
확진자 계속 올라가고.
밖의 상황은.
아무튼 그렇고 또 뭐 지금까지 제 좋아?
좋아. 나, 나한테 물어보는 거지?
어, 좋아. 좋아?
응. 난 너무 좋아. 근데 둘째는 좀 이따가 난 꼬부기랑 좀 시간 좀 보내고 싶어.
어, 그래.
<laughs> 꼬부기 너무 귀여워.
자기 아들이라서?
어머, <laughs> 못생겨도 좋아.
<laughs>
오빠처럼 못생겨도 좋아.
아니, 난 아닌데? 난 아닌데? 오빠처럼이라니. 잠깐만, 뭘, 뭐. <laughs> 진짜.
사랑스러우면 돼.
약간 그리고 그 꼬부기가 장인어른 장모님 좀 닮았어요. 저 아니에요. 저, 저 아닙니다.
아, 뭐야? <laughs> 내, 나 못생긴다고 하는 거지?
<laughs> 아니, 아니. 자, 장인, 장, 아니지, 아니지.
아, 인정, 인정.
장인어른, 장인어른이랑 닮았는데 제 와이프가 장인어른을 좀 닮았고, 그리고 이제 꼬부기도 장인어른 닮았는데 와이프 좀 닮고, 그 다음에 이제 꼬부기가 된 거죠.
마, 마,
아무튼, 아니, 장인어른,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你完蛋了，큰일 났다, 아빠가.
네, 죄송합니다. 마판, 마판요.
麻烦了，你麻烦了。 장인어른 뭐라고 하는 거야?
마판, 마판.
부쏴 하는 거야?
아니, 아니.
<laughs> 자기 쏴하고.
어이, 장, 아, 슈아입니다. 장인, 장인어른 슈아이.
아빠.
很帅.
아니, 儿子呢?
很帅. 뭐 생긴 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그치.
네, 그렇죠. 생긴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를 그 아들이 태어나, 꼬부기가 태어나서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축하주. 꼬부가 태어나줘서 너무 고맙고, 축하주.
죽어 죽어.
태어나줘서 너무 고맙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자.
행복하게 살자.
음, 사랑한다.
너무 사랑해.
자, 그러면 건베이.
오늘 칠 일째.
팔 일째.
二七二八二九三十三一一二。팔 일째.
음, 아까 아침에 팔 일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네. 아, 그러네. 내 머리 왜 그래?
네. 오늘 팔 일째입니다.
미안.
팔 일째. 자, 그러면 행복하게 축하주 한잔 하면서 가시오!
Let's go.
고! 꼬부기도 짠해. 꼬부기 빨리 짠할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라야 되는데.
쭈쭈쭈.
어, 우리 뭐 그래. 빠이빠이 꼬부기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잠들었구나 우리 꼬부기. 어이구 귀여워 죽겠네. 오! 눈 떠?
눈 떠? 지금?
아니. 잘 자.
잘 자.
잘 자.
잘 자, 이따 봐.